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꼭 좀 구독해 주시고요. 예, 예, 먼저 들어오신 분들은 공유해서 어, 좀 주위에 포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기성신도들은 예, 우리 자식들에게 좀 이 유튜브 불교대학을 소개해서 좀 구독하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접 포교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예, 지금 전염병 사태 때문에 직접 포교는 더욱더 힘이 듭니다. 그러나 예, 유튜브를 통해서 포교하는 것, 아, 즉 유튜브 구독자가 좀 되어서 좀 보라 하면 뭐 이제 자식이 자식된 도리로서 부모님이 얘기하시는데 뭐 그 부탁을 안 들어줄 자식은 없다고 봅니다. 예, 딸이든 아들이든 사위든 음, 뭐 또 며느리든 음, 뭐 자식된 입장에서 예, 그 정도 부탁을 안 들어줄 리는 없지 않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주위에 포교를 하시되 먼저 예, 자식들에게 이 포교를 좀 해 주시면 그것이 가장 쉽고 또 가능한 일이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예, 예, 오늘은 특별히 이, 이 백중의 유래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중의 경전적 유래입니다. 예, 뭐 질문입니다. 스님, 최근에 누가 불교의 백중이나 천도재는 아무 효과가 없다고 했다는데 참 헷갈립니다. 스님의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이랬어요. 예, 이 세상은 보이는 세상보다는 보이지 않는 세상이 훨씬 더 크고 넓습니다. 예, 그런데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이, 그리고 아주 어리석은 사람들이 자기 잣대로 어, 보지 못한 세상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우리 불자들은 불교 경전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또 절의 정통 스님도 아닌 그런 사람들이 자기 식대로 지껄이는 말들을 듣고 어, 거기에 부한해동하면 안 됩니다. 예, 거기에 절대 현혹되거나 신심이 꺾어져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 불자는 부처님의 자식이란 말입니다. 불자, 부처님 자식이잖아요. 부처님의 자식 불자는 부처님이 해오신 경전 말씀, 경전 말씀을 자기 인생의 지남으로 삼아야 합니다. 예, 그런데 경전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왜곡해서 말하는 사람, 그런 말들을 듣고 예, 신심이 꺾어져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절에서는 지금까지 예, 깨달으신 분들이 쭉 면면이 예, 그 절을 지키면서 이어오면서 한 행사들이 있습니다. 예, 그것은 다 깨달은 분상에서 봤을 때 반드시 이런 행사가 꼭 필요하고 또 이 행사는 우리 중생을 위해서 어, 아주 중요한 것이다. 예, 그런 생각을 해 오셨기 때문에 예, 면면이 이제 이어져 오는 것이 많습니다. 예, 그러한 행사 중에 하나가 이 천도재나 이 백중 같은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의식을 불자된 입장에서는 아주 긍정적으로 수용해야 합니다. 아, 그걸 절대로 부정적으로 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예, 다른 종교인들, 특히 불교를 모르는 어줍잖은 그런 지식인들이 지껄이는 것을 절대 예, 듣거나 용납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러면 음, 백중 천도재를 앞두고 어, 아주 제가 경전에 입각해서 어, 왜 우리가 백중 천도재를 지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 백중의 유래에 대해서 소상하게 밝히고 있는 경은 예, 목련경, 우란분경 이런 경들입니다. 예, 먼저 어, 목련경의 내용을 제가 전체 순서대로 어, 경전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왕사성에 살던 부상이라는 거사가 아, 뭐 잘 살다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근데 부상거사의 아들이 나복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예, 이 나복이 재산을 잘 정리를 해서 요즘 돈으로 말하면 이제 한 삼천냥, 예, 천냥은 어머니에게 살림살이라고 맡기고, 또 천냥은 어, 이 나복이가 효심이 있었던지라 돌아가신 아버지, 아버지를 위해서 오백 명의 스님들을 매일 모셔다가 오백 성제를 좀 지내달라 이렇게 어머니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 이제 나머지 천냥, 천냥은 본인이 예, 그걸 잘 보자기에 사서 들고는 이웃 나라에 무역차 떠났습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에 이웃 나라에 가 있다가 아, 돈을 벌었는데 많이 벌었어요. 예, 그래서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예, 이 예, 나복이 돌아오니 동네 사람들이 예, 삼 년 만에 돌아오는데 다 동네 사람들이 쑥덕거렸습니다. 수군덕거렸다 이제 이 말입니다. 왜 그랬는가 하면, 음, 저 나복이 봐라, 저 바보가, 어, 어머니가, 아, 나 오백성제 잘 지냈다 하니, 음, 오백성제 잘 지낸 줄 알고 예, 저러는데, 예, 사실 저 어머니는 뭐 온갖 못된 짓도 하면서 살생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죄를 많이 지었는데 저 나복이는 그것도 모르고 어머니가 하는 말을 다 진실을 받아들이고 있으니 나복이가 참으로 불쌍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그냥 지나치면서 듣게 됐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먼저 선수를 치면서 한 말입니다. 예, 나복아, 저 사람들 하는 말 믿지 말라. 만일에 예, 저 사람 하는 말들처럼 내가 네 없는 동안에 오백성제를 반듯하게 지내지 아니하고 내가 반듯하게 살지 않았다면 나는 칠 일 이내에 급사할 것이다. 칠 일 이내에 죽고 말 것이다. 내가 사는 걸 보면 네가 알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 건 뭐 이제 나보기는 잠시나마, 아, 우리 어머니가 그럴 사람이 아니지, 이렇게 이제 위안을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정말 칠 일 만에 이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음, 참 아주 기가 찬 일이죠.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못된 짓을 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그런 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보기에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출가를 하게 되는데, 예, 나보기가 출가를 하면서 얻은 이름이 목련존자입니다. 그런데 예, 어머니는 그런 악업을 지어서 그렇게 돌아가셔서 결국에는 아주 수악한 지옥에 떨어졌어요. 그 이제 지옥에 떨어진 줄 모르고 이 나보기가 출가를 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보기는 뭐 그때는 뭐 신통도 없었고 부처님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사정을 잘 몰랐겠죠. 그냥 일찍이 돌아가셨으니 장례 치르고 이제 출가했다는 것만, 그 사실만 있는 거죠. 그래서 나보기가 출가해서 이렇게 사는데 어머니가 좀 그리웠던 모양입니다. 아, 그래서 부처님께 얘기를 했어요. 부처님, 예, 제가 지옥에서부터 저 천상세계까지 다 둘러봐도 우리 어머니가 안 계시는데 부처님, 우리 어머니가 어디 계시지요? 하니 부처님이 너는 나의 많은 제자 중에서도 신통 제일 목련존자가 아니더냐. 너는 신통으로서는 제일이다. 나의 제자 중에 어뜸이다. 그런데 어떻게 너 어머니가 어디 계시는지를 그걸 어떻게 못 봤느냐. 예, 제가 못 봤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육친의 정이 너 신통의 눈을 멀게 해놓으라. 너희 어머니는 무간 아비지옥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육친의 정 때문에 자기 어머니가 어디 계시는지를 몰랐다. 예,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예, 우리는 육친의 정 때문에 자식에 대한 맹목적 사랑 뭐 그런 곳에서 자식을 망치는 수도 많습니다. 예, 그걸 예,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아무튼 이 목련존자는 음, 부처님께 하소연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우리 어머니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래, 그렇다면 예, 스님들을 모아놓고 경전을 읽어드리고 어, 공덕을 짓도록 해라. 그래서 이제 부처님 말씀대로 어, 스님들을 모아놓고 어, 경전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단계 올라간 세상이 흑암지옥이라. 아, 흑암지옥에 올라오시는 걸 보고는 어, 이 목련존자가 또 부처님께 가서 또 하소연했습니다. 부처님, 흑암지옥도 제가 보기에는 너무너무 힘든 곳인데 우리 어머니를 거기서 좀 구제할 수는 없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그래, 방법은 똑같다. 아, 스님들을 모아놓고 잘 부탁하고 예, 경전을 읽도록 해라. 예, 그래서 또 이제 그렇게 했더니, 그러니까 목련존자의 어머니 이름은 예, 청제라는 부인이에요. 청제 부인입니다. 그 청제 부인이 드디어 거기서 한 단계 더 올라서서 아귀 세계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아귀 세계. 예. 이제 아귀 세계는 밑에 있는 흑암이나 무간 아비지옥보다는 뭐 조금 살기가 좀 괜찮은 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님들을 모아놓고 경전을 읽었다는 것은 천도재를 지냈다 이 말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이후로 어, 또 부처님 전에 또 찾아갔습니다. 부처님, 우리 어머니가 너무 굶주려서 저렇게 고통받고 있는 거 보니 제 자식으로서는 참 너무나 괴롭습니다. 우리 어머니 어떻게 좀, 좀 더 안 되겠습니까? 그래, 방법은 똑같다. 또 스님들 모아놓고 경전 열심히 읽으라. 예, 그래 했더니 그 어머니가 드디어 어, 왕사성의 개로 태어났어요. 왕사성. 혹시 인도 여행 성지순례 가셨던 분은 왕사성이 어떤 도시인지 아마 이해가 될 겁니다. 마갈타국의 수도 왕사성, 거기에 어느 집 개로 태어난 것을 부처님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이 목련존자가 찾아갑니다. 아, 그 집에 갔더니 개 한 마리가 나오는데 막 너무 반갑게 꼬리를 치면서 어, 막 이제 자기 몸에 막 올라타면서 너무 반갑게 그래요. 예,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어, 예. 그 자기 분명히 자기 어머니라는 것을 직감하게 되는데, 에, 어머니가 개로 태어났다니 그 자식된 도리로서는 참 하늘이 무너지는, 에, 그런 슬픈 감정이 일어난 것은 뭐 당연하죠. 그래서 또 부처님 전에 또 갔어요. 부처님, 제 어머니가 부처님 말씀하신 대로 왕사성의 개로 태어났는데 예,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아, 어머니에게 물어봤습니다. 개에게 물어봤다는 거죠. 저 흑암지옥이나 무간지옥에 있을 때보다는 어떻습니까? 했더니, 야야, 그거는 말도 말아라. 나는 이 개로 태어난 게 막 그냥 천만다행이다. 니한테 고맙다. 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부처님. 그렇지만 제 자식된 도리로서는 무간지옥에 있거나 개로 태어났거나 뭐 별반 차이 없습니다. 우리 어머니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때 부처님께서는 그래, 이제는 마지막 기회다. 음, 칠월 십오일 하안거 해제일, 그때 맞추어서 스님들이 하안거 해제할 때 스님들이 좀 많이 안 모이겠느냐. 예, 그러면 그때 스님들에게 또 부탁해라. 그러면 경전을 또 읽고 또 뭐 네가 또 성의껏 공양물 또 올리고, 그래서 천도재를 잘 지내드리면 아마 좋은 곳으로 가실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어, 이 목련존자는 부처님 말씀대로 어, 예, 바로 해제일, 예, 음력 칠월 백중에 준비를 잘 해서 어머니를 아주 지극정성 천도재를 잘 지내드렸던 거죠. 예, 그래서 어머니가 도리천궁에 태어나는 것을 봤다 이랬어요. 도리천궁에. 예, 그래서 이 목련경은 거기서 뭐 대충 이제 얘기가 다 끝납니다. 그런데 예, 이 우란분경에서는 음, 아까 말씀드렸죠. 목련경이 있는가 하면 또 우란분경이라고 하는 경이 있습니다. 그 경에서는 예, 간단하게 좀 더 간단한 얘기를 합니다. 아, 그 간단한 얘기라는 것이 한 급 동안 받아야 할 고통을 그래도 자식을 잘 만나서 천도재를 잘 지냄으로써 어, 금방 도리천궁에 태어나게 했다. 도리천궁에 태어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란분경에서는 칠 대 선망 부모를 다 제도하면 좋다. 예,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칠 대 선망 부모. 예, 그래서 백중대 뭐 이제 우리가 칠 대 선망 부모를 다 올려드리면 좋은데, 그게 또 이제 현실적으로 좀 부담이, 금전적으로 부담이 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뭐 이제 그것은 본인들이 알아서, 예, 그건 알아서 이제 올리시면 되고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칠 대 선망 부모를 올려드립니다. 뭐 저도 이제 뭐 일부, 어, 좀 이제 용돈이 절에서 좀 나옵니다. 그러면 그 돈으로 제가 뭐 돈 쓸 때는 음, 선망 부모님들 뭐 천도재 백중 돌아오면 천도재 지내고, 예수재 돌아오면은 예수재 기도 올리고, 뭐 그것이 뭐 제가 그 뭐 이제 용처입니다. 아, 뭐 더 이상 뭐 많이 쓸 데도 없고 그냥 책 좀 사보고 이제 그뿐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어, 칠 대 선망 부모를 올리는데, 칠 대 선망 부모 또 뭐 삼촌 돌아가신 분 또 사촌 중에서도 뭐 한둘이 있고 이래서 그걸 다 하니까 음, 전부, 어, 이십이 위가 됐어요. 이십이 위. 예, 예.
뭐 영가들이 많지요. 뭐 칠 대 선망 부모를 하자니 뭐 그것만 해도 열네 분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그러면 뭐 제가, 어, 알 수 있는 이름은 사 대 조부모까지는 제가 이름을 다 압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정조 할아버지, 정조 할머니, 음, 고조 할아버지, 고조 할머니까지는 제가 이름을 알아요. 그 위로는 제가 뭐 족보를 뭐 볼 수도 없었고 해서 모릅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음, 보기만 정확하게 쓰면 돼요. 보기. 예. 그러니까 음, 뭐 본인이 이 똘수이다 이러면 주소 쓰고 이 똘순 보기 이렇게 쓰고, 거기에 내가 오대조다, 오대조나 이름 모른다 그러면 오대 조부, 오대 조모 뭐 이렇게 쓰면 돼요. 네, 중요한 것은 복입니다. 복이. 예, 누가 지내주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정확하게 촌수를 다 기재하면 음, 뭐 그냥 영가는 막 귀신처럼 다 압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나를 위한 기도구나 알게 되고, 또 그 영가가 설령 인간으로 태어나 있다 할지라도, 예, 이 영적 에너지는 시공을 관통합니다. 아, 그래서 영적 에너지, 영기는 관통시공이라. 예, 그래서 영적 에너지는 새로 태어난 존재들에게도 다 영향을 미쳐서 다 좋게 됩니다. 그래야하면 그것이 다시 조상의 음덕이 내게로 돌아와서, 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아주 쉽게 할 수 있고, 또 이제 우리가 세속으로 말하면 소원성취, 소원성취가 가능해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도재 또는 음, 이 백중 같은 이런 행사는 먼저는 음, 영가에게 좋은 일이고요. 어, 우리가 은혜를 입었던 나를 나되도록 존재케 하는 그 조상 선망 부모가 있다면 그분들이 잘 되면 좋잖아요. 그분들이 잘 된다는 것은 우리가 은혜를 갚는 일이고, 또, 어, 그것이 그 에너지가 다시 돌아와서 예, 내 인생에 도움이 된다면 그건 음덕이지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나 자신도 좋아지는 거지요. 어, 그러니까 조상 좋고 내 좋아지는 그러한 행사가 바로 이 백중제이고 또, 어, 천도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예, 확신을 가지고, 예, 이, 이러한 불사, 이런 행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가민가 하지 말고, 아, 이건 조상에게 좋고 또 나에게도 아주 좋은 일이다. 아, 이 기회를 나는 놓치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또, 어, 아주 지극정성, 소심이 바탕이 돼 가지고 동참하셔야지 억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만일에 나는 하, 이거 뭐 억지로 뭐 이게 하기도 싫은데 할까 그러시다면 막 하시지 말고, 뭐 그래도 조금이라도 신심이 나신다면 동참하시면서 아침 저녁으로 이 사십구 일 동안에 금강경이라도 쭉 한 편 읽으시면 본인 공부에도 엄청 도움됩니다. 아, 그러니까 부모님을 위해서 또는 오 대조, 육 대조, 칠 대조 아주 오래된 부모님을 위해서라도 그분들에게도 좋은 일이지만은 내가 우선 금강경을 독송하고 어, 금강경적 수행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거죠. 사경도 좀 하시고. 그래서 이 백중기도 중에는 사경 반드시 하시고요. 우리 한국불교대학 같으면은 동참하면 금강경 사경할 수 있도록 그 노트를, 금강경 사경 책을 다 드립니다. 어, 그것은 어쨌든지 금강경적 수행, 사경하고 독송을 해서 뭐 조상님도 잘 되고 본인도 잘 되라고 해서 그, 그런 숙제를 드리는 것이니까 어, 그건 뭐 그냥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뭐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들은 자기 인연되는 곳에, 인연되는 사찰에 가셔서 예, 백중제 올리면서 거기서 뭐 이제 그러한 사경 용지를 주시면 뭐 다행이고, 예, 그렇지 않으면 본인 스스로 노트 하나 장만 해가지고 그걸 차분하게 적어도 백중 사십구 일 동안에는 금강경을 한 세 번 정도는 한번 써보시라 이겁니다. 세 번. 음. 세 번 써서 나중에 백중제 끝날 때 다 불사를 때 있잖아요. 예, 소각할 때 그때 같이 소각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고요. 금강경은 보통 때 하루 한 번 읽었다면 백중제 기간 동안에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꼭 두 번은 꼭 반드시 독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조상님도 좋고 자기 자신이 분명히 좋아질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백중 천도재를 어떤 믿음을 가지고 신심을 가지고 이 행사에 동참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